문재인 전 대통령 전 사위 특혜 채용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전 청와대 행정관을 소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불법 수사를 중단하고 수사팀을 감찰하라며 대검찰청을 항의 방문했습니다. 정진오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 십여 명이 대검찰청을 찾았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일가에 대한 검찰 수사를 항의하기 위해서입니다. 검찰이 사돈의 팔촌까지 터는 위법적 별건 수사를 자행하고 피의사실 공표 금지 원칙을 위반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에겐 불법적인 수사 중단과 수사팀 감찰을 요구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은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한 광란의 정치 탄압을 즉각 중단하라. 윤석열 검찰의 야당 탄압은 금도를 넘어 광기 어린 죽음의 굿판이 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문 전 대통령 전 사위 특혜 채용 의혹 핵심 인물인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신모 행정관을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했습니다. 신 씨는 대통령의 친인척을 관리하는 업무를 맡아온 인물입니다. 검찰은 문 전 대통령 딸인 다혜 씨가 태국으로 이주하는 과정 전반에 신 씨가 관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 씨는 지난 일월 첫 번째 참고인 조사와 최근 서울 남부지법 증인신문 때처럼 오늘도 진술을 거부했습니다. 조사는 별다른 성과 없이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문 전 대통령은 다혜 씨에게 매월 돈을 준 건 생활비가 아니라 임대료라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사 년간 전 사위 소유 빌라에 거주하면서 임대료 명목으로 월 이백만 원씩 줬다는 겁니다. 이 돈을 생활비 지원으로 보고 경제 공동체라는 검찰 논리를 반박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오비에스 뉴스 정진호입니다.